옷태를 바꿔주는 겨울 이너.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다. 내복만 입고 촬영을 하다니.
야, 오늘의 주제는?
<laughs> 오늘의 주제는 겨울 내복.
아하.
어디까지 입어봤니?
어, 근데 나 내복 같지 않아요? 그 티 같아, 티.
그치?
어.
천만다행이야. 내복 같지 않아 보여서. 제가 입고 있는 요 아이는 내복입니다.
어, 내복이다.
하지만 그냥 내복 보여드리는 minaridotcom 아니겠죠?
그렇죠.
겨울 필수템 겨울 내복 지금부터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보여드릴 아이템은요, 제가 입고 있는 요 레이스 내복이에요. 아니 근데 저 청바지 입었거든요?
음, 뭐예요, 누나?
내복 같지 않죠?
어, 어, 그러니까요.
그냥 좀 섹시한 브이넥 티 같지 않아요?
응, 응.
겁나 날씬해 보여. 근데 자세히 보면 여기 골지 조직이어가지고 단독으로 입으시면 안 돼요. 제가 오늘 몸매되는 아주 괜찮은 친구 하나 섭외해 왔어요.
어, 누구죠?
오늘의 게스트 불러볼게요. 어, 얘 왜 이렇게 무겁냐?
<laughs>
자, 오늘 여기니? 오늘 저희의 내복 촬영을 도와줄 도우미 마네킹!
아하.
모델 섭외하려니까 시간당 뭐 이십만 원. 제가 입고 있는 게 바로 요 아이입니다.
음.
와코루에서 봤고요. 비너스의 프리미엄 라인에서 봤어요. 레이스가 달려있는 겨울 레이. 그래서 이렇게 딱 밤에 딱 입고 있잖아. 이제 신랑이 와서 <clears throat> 이러면서 옆에 와서 친한 척도 하고. 신축성이요, 너무 좋아요. 잘잘한 신축 좋은 골지예요. 이 신축 보이죠?
오, 네네.
신축 쭉쭉 쭉쭉. 탄력이 굉장히 좋은 레이스를 사용해서 입으면 정말 몸을 싹 감싸는 그런 느낌이 나요. 근데 패턴이 그냥 패턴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정 속옷 입은 느낌이에요.
잡아주는 느낌인가요?
맞아요. 몸을 탄탄하게 잡아주고 이게 부위별로 패턴이 아예 달라요. 처음에 딱 발견하고서 와씨 와씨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 아, 이렇게 좋은 물건이 있었구나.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 비너스, 비비안 요런 데 가셔야 뭐 세일해서 이런 비슷한 몸매 보정 기능이 있는 그런 레이가 한 벌에 한 언더 십만 원 요 정도. 네, 우리는 미나리닷컴이니까 깜짝 놀랄 가격으로.
오.
가슴 디테일 쌀발하고 요 부분 밥 많이 먹으면 윗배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조금 더 잔골지, 여기는 좀 더 슬림한 골지. 요 골지가 부위별로 지금 다르게 돼 있어요.
오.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 밑단까지. 저 지금 바지에다가 레이어돼서 입었는데 에이에스엠알 들려요?
오, 들려요.
이 탄성 느껴지죠?
오케이, 오케이.
아니 몸매가 안 이뻐질래야 안 이뻐질 수가 없는, 웬만한 군살은 얘가 정말 착 잡아주는, 이걸 입었다고 막 칠칠이 육육이 되고 육육이 오가 되진 않아요.
음, 음,
하지만 저희가 보여드린 그 스타킹 정도의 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엉덩이 심지어 입체 패턴, 그 원숭이 <laughs> 엉덩이 패턴 같은 요거 보이세요? 그리고 입었을 때 엉덩이 부분은 편안하지만 엉덩이 밑으로는 조금 더 짱짱하게 이 흔들리는 허벅지 좀 잘 잡아줄 수 있도록 요런 옷을 입고 와이드 팬츠 입으시고 조금 도톰한 니트 입으시고 이러면 하, 슬림함이 다르지.
아하. 음.
저도 이제 옷을 구매를 하다 보니까 겨울 옷들은 이 hairy한 옷들이 많잖아요.
네.
일단 모직 제품들, 그리고 특수사 들어간 니트들, 어쩔 수 없이 좀 따끔따끔따끔 하잖아.
그렇죠.
그러려면 요거 안에 꼭 입으셔야 돼요.
아하.
하나도 안 느껴져요. 두껍지 않거든요. 요 얄프로만 거 하나 입었다고 보온력이 아예 달라요. 평균 기온이 영하 오 도 이렇게 되는 순간 이 아이의 존재감은 정말 그때 빛을 발하게 돼요.
음.
그리고 내복을 고르실 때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저는 이렇게 좀 딥하게 파인 걸 추천드려요. 콜라 입으셔도 괜찮고 겨울이라고 해도 좀 파인 옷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걸 입으셔도 네크라인에 방해를 받지 않아요. 비밀 병기가 하나 더 있는데 이 아이는 브라를 안 하셔도 돼요.
어. 네.
요 안쪽에 브라캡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요거 하나만 입으면 끝! 네이 하나도 요런 거 입어보세요. 몸매가 달라지고 우리의 생활이 달라지고 우리 attitude가 달라져요. 요런 거 어디서 보여주다? minaridotcom. 칼라는 제가 입고 있는 블랙, 그리고 요 모델 친구 입고 있는 아이보리, 요렇게 두 칼라 준비되어 있네요. 사이즈는 사사부터 육육 반까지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보여드릴 아이는요, 바로 요거!
음, 얘는 좀 더 베이직하네요.
그쵸?
어, 그냥 베이직인데?
근데 얘도 내복 같은 느낌 별로 없지 않아요? 기본 티 입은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내복 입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알겠어요.
네.
<laughs> 아, no no.
<laughs> 이렇게 할 것 같아.
바지만 안 입고 웃두리만 입고 나가면 이거 누가 내복이라 그래.
아, 그런가요?
아이, 그럼요.
<laughs>
앞전에 보여드린 아이보다 조금 더 디자인 자체가 베이직하죠.
아, 그래요.
하지만 네크라인이 충분히 파여서 제한 없이 자유롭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 소재 자체가 조금 더 도톰해요. 안쪽 원단이 요래요.
오.
요게 근데 전체가 아니고 이렇게 한 장의 원단이 더 덧대어져 있거든요.
네.
이 벌집 모양이 발열 원단.
어.
발열 원단이 부분적으로 덧대져 있어요. 전체를 이걸 다 해주면 진짜 뚱뚱해 보이겠죠.
아.
팔뚝 같은데 겁나 끼겠죠.
음.
아, 그럼 완전 짜증나서 이거 입다가 이제 아이씨 안 입어 이렇게 되거든. 이걸 어디다 넣어주는지 알아요?
어디 들어가?
여기 보여요?
어.
여기가 들어가 있어요.
아.
등. 여기만 따뜻해도 진짜 따뜻한 거 아시죠?
맞아요. 따뜻해요.
그리고 여자들 어디가 중요해?
배, 배, 배.
아랫배.
아.
아랫배.
어.
중간엔 그리고 없어.
아.
대박이죠? 그리고 또 어디 추워요?
어. 엉덩이?
<laughs> 엉덩이 웬만하면 안 추워.
아, 그래요?
여자들 한겨울에 미니스커트 입는 종족이야 우리는.
아, 그렇지.
이쪽에 아주 지방이 다 모여 있다고 엉덩이 추울 일은 없어요.
어.
근데 나이 먹어봐. 누나 어디 아프다 그래?
음.
요 하의에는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무릎 쪽에.
아. 우와, 너무 신기하다.
대박이죠?
음.
우리가 원하는 부위만 더욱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발열 원단을 대줬어요.
어.
여러분 이런 거 봤어요? 나는 이거 와코루에서도 본 적 없어.
어.
근데 더 대박은 지금 이 와중에 이거 입체 패턴이야. 요 뒷부분 엉덩이 패턴이 달라요.
아.
여기도 첫 번째 보여드린 것처럼 엉덩이가 조금 더 편안할 수 있도록 엉덩이 부분의 패턴 자체가 아예 달라요.
네. 음.
엉덩이 모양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쫀쫀하고 넓은 시보리단. 어, 저 여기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브랜드에서 나온 거랑 정말 똑같이 나왔어요.
음.
히트텍 사시면 이런 기능이 없어요. 히트텍보다 진짜 여러분 원단 훨씬 더 좋아요.
오.
이 원단이 보풀도 훨씬 안 나고 빨고 나서도 변형도 별로 없고 히트텍 시보리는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되게 얇아요. 얇은 고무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짱짱함이 달라요. 아예 니트처럼 하나로 짜져 있어요.
아, 어.
미쳤죠?
오.
이렇게 입으면 아, 이러면 완벽하게 내복. <laughs> 집안에서 사실 너무 내복 같은 거를 입고 있으면 식구들끼리도 좀 그렇다?
그렇네.
근데 요 정도는 정말 실내복으로도 편안하게 집안에서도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후뚜루마뚜루 정말 잘 입어질 것 같아요.
어.
겨울에 추위 많이 타셨던 분들은 히트텍 대신에 minaridotcom 하세요. 정말 여러분들의 겨울을 따뜻하고 아름답게 지켜드릴 거예요. 컬러는 제가 입고 있는 스킨 베이지, 그리고 마네킹이 입고 있는 차콜빛 블랙, 이렇게 두 컬러 준비되어 있네요. 사이즈는 사사부터 육육 반까지 추천드려요. 여러분, 오늘 미나리닷컴이 보여드린 겨울 레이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겨울을 더욱 특별하고 따뜻하게 해줄 아이템을 한번 준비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내일 또 만나요. 안녕!